안녕하세요. 별걸 다하는 친절한 여진씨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동영상 편집 어플인 InShot 사용법에 대해서 친절한 여진씨가 알려드립니다. 왕초보자 분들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예! InShot 앱을 클릭하면 이 화면이 뜨는데요. 우리는 비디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해서 파일을 불러오면 되는데요. 저는 동영상 파일을 이용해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불러오면 InShot 워터마크가 있는데요. 무료로 제거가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요, 동영상 편집의 필수 요소를 네 가지로 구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텍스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친 다음에 옆에 화살표를 이용해서 위치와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꼴을 변경한 다음에 편집을 해줄 건데요. 먼저 텍스트로 글자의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경계는 글자를 둘러싸고 있는 테두리 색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계의 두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림자라고 있는데 이거는 꼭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벨은요, 자막의 바탕 색깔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직접 색깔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아래에서 모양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도도 조절할 수 있네요. 이렇게 텍스트를 다 친 다음에 자막이 나오는 타이밍은 이 텍스트를 클릭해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티커를 한번 넣어 볼까요? 제가 초반에 자주 사용했던 박수 스티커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이즈와 위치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작업한 걸 확인해 볼까요?
이번에는 여기에 효과음을 넣어 볼 건데요. 음악을 클릭하면 이 화면이 보입니다. 저희는 효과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양한 효과음이 있네요. 저는 박수 소리를 삽입해 보았습니다. 박수 효과음을 클릭하면 이렇게 박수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볼륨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페이드 인은 소리를 점점 크게, 페이드 아웃은 소리를 점점 작게 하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자막과 스티커, 효과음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클릭만 하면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박수 소리가 아까보다 길어졌네요. 이번에는 어떤 효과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텍스트에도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다양한 기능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하나씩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했던 텍스트처럼 스티커도 효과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조금 정신산만한 효과들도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몇 가지만 쓰게 되더라고요. 그럼 스티커와 텍스트에 효과를 주는 방법 조금 더 살펴볼까요? 그리고 텍스트를 꾹 누르면 위치가 같이 이동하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영상을 자르고 편집하는 기능인데요. 프리컷을 클릭하면 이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다듬거나 자르거나 분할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아래 화면처럼 영상을 누르면 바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더 예쁘게 해줄 필터 효과인데요. 다양한 효과들이 있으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배경인데요. 영상의 테두리 변경이 가능합니다. 색깔로도 변경 가능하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음악인데요. 음악을 클릭하면 트랙이라고 있습니다. 트랙을 클릭하면 음악이 정말 많은데요. 다 들어보고 어울리는 음악을 선택하셔야 된다라는 거. 많이 들어본 음악 아닌가요? 저도 사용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배경음악을 선택하는 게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는 이 음악이 어울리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음악도 역시 편집이 가능합니다. 길이 조절, 볼륨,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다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영상의 음악 삽입까지 해보았습니다. 친절한 여진씨와 함께한 동영상 편집 어플 InShot 사용법 어떠셨나요? 중요한 건 당장 해봐야 된다라는 거. 이상 별걸 다하는 친절한 여진씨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